자, 지금부터 함께 보실 영상은 그 초텍에서 이번에 그 출시를 한 어, two in one 맥세이프 적용된 무선 충전 거치대입니다. 어, 사실 이걸 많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제가 기존의 무선 충전기로는 조금 그 애매하게 충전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기존의 그 아이폰 엑스엑스 맥스나 X 같은 거를 충전할 때는 크게 문제가 없었는데 이렇게 제품을 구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실제 한번 구성을 보면 어, 이건 전용 충전기고요. 음, 이런 그 무선 충전기를 사용을 할 때 사실 이 충전 용량, 허용하는 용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반드시 꼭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용량이 맞지 않으면 충전이 정상적으로 되질 않거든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제품 구성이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고, 자, 이제 충전 거치대입니다. 네, 어, 생각했던 것보다 구성품이 뭐 단촐하긴 합니다. 어, 일단 이렇게 조절이 되게끔 되어 있고요. 네. 자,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로 한번 제품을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.